짜잔! 안녕하세요. 꿈트리농장 맨발의 순녀예요. 어, 오랜만에 영상 찍어요. 아, 참. 어, 이거 화질 되게 좋네. 어, 제가 그동안 이 영상을 도저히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 어, 였었거든요. 왜냐하면 어, 정말 찍을 시간이 정말 일도 없을 만큼 바쁘기도 했고요. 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휴대폰 액정이 확 깨지면서 이게 손으로 터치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저기 뭐야, 터치펜으로다가, 터치펜 아니고 그 뭐지? 여기 노트에 들어있는 펜, 펜으로 이렇게 콕콕콕콕 눌러갖고 이 펜으로만 되지, 아, 제 이거 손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아, 그 불편해갖고 영상 찍을 재미도 없고, 어, 어. 그래서 안 찍었었어요. 근데 <laughs> 어제 어제 <laughs> 아, 정말 우리 집 그 이래서 큰아들인가 봐요. 큰아들이 제 신폰을요 딱 현절로 지르고 왔어요. 어머, 자급제했어. 딱하게. 아, 정말 인정머리 없는 놈 같은데, 아, 그렇게 통 크게 시크하네. 우리 큰아들 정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어, 요, 요. 어떻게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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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네, 아무튼 아, 이래서 큰아들 큰아들 하나 봐요. 아, 정말 좋아라. 예, 휴대폰 새로 장만한 기념으로 오늘 예, 아, 메론밭에 한번 아, 들어와 봤습니다. 아, 지금 메론이요. 요, 요, 보세요, 보세요. 예, 잘 크고 있어요, 아주. 일 차 수확 끝냈고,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심었는데, 요게 심은 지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한 달 됐는데 벌써 벌써 여기 여기 보이실까요? 벌써 요렇게, 예, 요렇게 열매달 열매달 요 열매 가지를 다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열매 열매달까지에 예, 요, 요, 요 순이 나오는 거 여기 순 적신까지 싹 끝냈답니다. 야, 끝냈어요 오늘. 야, 참나. 일도 휴대폰이 좋으니까 일도 잘 돼. 네, 오늘 다 끝냈고요. 제가 끝내냐고 제가 저기 이게 지금 이백 평 하우스거든요. 저 끝까지 팔십 미터네요. 팔십 미터를 오늘 네 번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달리기는 안 하고 걸어서 왔다 갔다 몇 번을 했는지 하나도 안 힘들어요. 왜? 휴대폰이 생겨서. 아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네, 오늘 이 작업 했어요. 아, 올해 아주 멜론, 멜론 농사도 작년까지 계속 망해갖고 정말 안 돼서 계속 그 수확, 수확 때만 되면, 아, 수확한 열흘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게 수확, 수확할 때만 되면 계속 말썽이 생겨갖고, 아, 정말, 아, 메론 농사 걷어치우고 싶었는데 올해 그 원인을 찾았어요. 그래서인지, 야, 잘 되네요. 잘 돼. 크기도 내 머리 대두인데, 제가 대두거든요. 대두. 대두인데 메론이 제 얼굴만 해. 제 머리만 해. 예. 이런 메론들이 주렁주렁 주렁주렁 막 달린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신났어요. 신났는데 지금, 지금 멜론 역시, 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지금 여기 수정가지 오늘 이거 내, 저기 수정가지 뻗친 거 아까 보셨죠? 그거 이제 내일 모레 여기 수정시키러 이제 일꾼들이 올 거예요. <laughs> 일꾼. 아, 사람은 아니고 <laughs> 벌, 벌, 수정벌. 예, 벌들이 들어와서 이제 일하기 좋게, 예, 지금 저기 뭐야, 일하기 좋게 그 다 적심했어요. 그러니까 수정벌들이 이제 벌 꽃을 잘 찾아야 돼. 요거, 요거, 메론꽃, 요거, 요 꽃에 가서 요거, 요건 수꽃이거든요. 수꽃에 가갖고 후, 부비부비 막 비비다가 다시 그 아까 그 열매 암꽃이거든요. 여기 암꽃이 피거든. 암꽃에 가갖고 싹 부비부비 하면 얘가 이제 뭐 금방 하루 이틀 지나면 어, 열매들이 커져요. 커져. 커지다가 이게 막 일주일만 되면 이따만해져, 이따만해져. 예, 꽃 다시 주워서 꽃을 여기다 꼽을까? 여기다 꼽을까? 아우 진짜. 네, 꼽을까? 아, 어디다 꼽아? 네, 네, 예, 메론꽃이 이렇게 튼실하게, 예, 피고 있답니다. 오늘 네, 뭐 별것도 아닌데, 별것도 아닌데 휴대폰 자랑하려고, 예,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 이야, 좋다, 좋아. 어우, 어우, 화질도 되게 좋고요. 야, 좋아. 어우, 진짜. 어우, 야, 우리 큰아들, 큰아들 최고야. 아, 딴 거 다 필요 없어. 큰아들 최고야. 아야, 큰아들. 아, 좋아라, 좋아라. 자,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